이거 뭐예요? 뼈다구 같은 오토바이, 뼈다구 같은 자전거.
어? 와, 이거는 진짜 누가 봐도 자, 전기라고 일도 생각 못하는 자, 자전거예요.
누가 봐도 앙상한 자전거 아니에요?
옆에 전륜 모터도 없지? 저기 봐봐, 후륜에도 모터가 없지.
그러네요.
와, 이거 둘 다 없으면 이거는 그냥 자전거인데? 그러니까 이걸 누가 미드모터로 생각하겠어. 근데 얘는 미드모터여서 여기 중간 중심부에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 물통은 뭐예요?
아, 이게 배터리인데, 근데 참고로 이거 지금 이전 모델 쓴 거라 한 거고, 얘가 삼십육 볼트 십오 암페어짜리 들어갈 배터리가 들어가거든요.
예.
그건 지금 제작 중이에요. 이건 샘플차라서 아직 그거까지는 지금 반영이 안 될 거고, 그래서 이게 조금 더 길 거예요. 근데 그것도 되고, 여기 안에 이 안장봉 여기도 옵션을 추가할 수도 있어요.
힘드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지금 토크 센서라 살짝만 밟아도 이렇게 올라가요. 그것보다 잘 올라올걸요?
제가 조금 더 빠를 것 같아요. 저 스쿠터인데.
오, 보세요, 보세요. 어, 이게 모터 쓴 거랑 안 쓴 거랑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이 조그만 건데 여기에 심한 유압 브레이크를 넣었어. <laughs>
<laughs> 엄청 브레이크 잘 되네.
이, 어, 이 조그만 걸. 어, 제동력은 말도 할 것도 없고.
와, 소리 너무 좋다.
예, 요게 라쳇 소리라고 해가지고 따라!
그거 자전거에 있는 거 아니에요? 완전 자전거?
그쵸. 얘는 그냥 일반 자전거 가게에서도 타이어랑 튜브가 다 수리가 돼요. 왜냐?
어,
얘는 그냥 자전거거든.
누가, 누가 봐도 자전거?
아무도 몰라 이거. 어, 누가 봐도 해요. 이거 내가 얘기 안, 하, 안 하면 아무도 몰라.
그럼 뭐 한 잔 먹고 운전해도 되겠네요?
어, 그거는 <laughs> 라이더의 선택. 그것까지 뭐 제가 뭐 할 수는 없고, 그래도 하지는 말으셔야죠.
아,
안전을 위해서. 자신의 안전과 남의 안전을 위해서.
와, 소리가 꼭 로드 자전거 옆에 지나갈 때 나는 소리 같아요.
어, 에프원 타고 가실 때 많이 들어보셨죠? 기어도 이거 오 단짜리인가 들어가 있고, 보면 앞에 여기 크랭크 상당히 커가지고 어, 기어비도 높고. 그러니까 얘, 얘가 지금 십육 인치 바퀴는 상당히 얇아요.
타이어는 몇 인치인가요? 십육 인치.
왜냐면 너무 두꺼운 거 들어가면 이게 크기가 커지기 때문에. 저희 핸드폰 trifold, 삼성 핸드폰 알죠?
아, 알아요. 삼 단.
예, 그거 그 세 가지 화면을 접어가지고 하는 거.
음.
얘도 자전거 형태가 trifold 자전거예요.
아, 그래서 trifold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니, 그 얘는 이제 삼 단으로 접힌다라는 개념으로.
아, 그런 느낌.
예, 그리고 이게 컴팩트하고 브롬튼, 브롬응!
음.
<laughs> 그 모델의 대표, 이게 특허 끝나가지고 많이 유사 브롬튼 자전거를 많이 만드는 거거든요.
음.
Trifold 핸드폰이랑 자전거 trifold라. 어, 이거 하면서 혼자서 썸네일 뭐 할지 하고 되게 엄청 생각하고.
네, 이쁘게 생겼네.
예. 그러니까 얘는 지금 가장 큰 메리트가 휴대성, 그 다음에
근데 이전 비알하고 뭐가 많이 달라진 거예요?
어, 그쵸. 어, 외관은 어떻게 보면 거의 비슷해요. 결국에는 저 우리 저거가 후륜모터였나? 어, 후륜모터. 저 스톰비아를 후륜, 후륜모터 들어가 있어요.
네.
뒤에 모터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진짜 여기 안에 컨트롤러랑 모터랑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여기 보면 이게 이제 그 파, 토크 센서 들어가 있는 그 비비 그거예요. 이게 토크 센서거든요.
음, 음.
밟는 힘에 비례해서 이제 모터 출력을 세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 모델은 그냥 스피드 센서 들어가 있기도 했고, 예, 절, 그 후륜 모터 들어가 있는 건데, 얘는 가운데에서 진짜 일반 자전거 타는 느낌을 원래 그, 그래서 내가 힘을 강하게 줘. 그러면 이렇게 툭툭 치고 올라가요. 이게 팔십 뉴턴까지 맥시멈이라 하더라고요. 이거를 지금 끄면 제가 모터를 꺼볼게요. 확실하게 좀 부하가 걸려. 근데
근데 좀 밟는 맛이 있을 것 같은데요?
충분히 이것만 해도 상관이 없는데, 가다 보면 이제 좀 자기 체력이 좀 부족하거나 할 수가 있잖아요. 좀 더 먼 거리를 편하게 갈 수 있는 거. 그, 아, 아쉽게도 인증 자체는 파스 인증만 있, 있어요.
스로틀은 없나요? 아,
근데 스로틀은 이제 추가는 이제 가능해서. 와, 오늘 춥네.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어, 눈물 나. 아, 누가 아침부터 엄청 춥다 그래가지고 이런 느낌.
우와, 몇 킬로에? 이십오 킬로.
저 여기서 내가 이, 있는 밟으면 으아!
예약 판매요?
지금 십이월인데 삼월 중순에 들어온대요.
어.
그래서 이거는 어, 하고 싶어도 못 사는 자전거가 될 수도 있어요.
<laughs> 미리, 미리 예약하기에 따라 다르네요.
아주 소량만 들어오고 한정 수량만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미리 예약하신 분에도 진행이 가능할 것 같아요. 관심 있거나 하게 되면 미리 선점하지 않으면 아무나 갖지 못하는 거.
와, 갖고 싶다!
비알이에요. 이십오 년식 많이 업그레이드 됐어요. 와이어 케이블들이 다 노출되어 있었던 건데 이걸 다 internal로 만들어가 되게 깔끔하게 만들었었거든요. 뒤에 이제 후륜 모터 들어가 있고 뒤에 이제 칠 단 들어가 있었고요. 근데 이걸 접었었을 때 컴팩트하게 하고 와이어 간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줄었었거든요. 자, 보세요. 여기 보면 지금 오, 이거 두 개가 똑같은 듯 하면서 좀 다른 듯. 그러니까 외관으로 봤었을 때 하고요. 근데 안에 실제적으로 어, 어 여기 뒤에 이제 후륜 모터가 들어가. 얘는 지금 이십육 년 이랬는데 보면 어 뒤에 모터가 없네. 대신 이제 기아가 다섯 개가 들어가요. 오 년형이 더 좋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 여기 포인트가 얘는 후륜 모터, 중앙 모터예요. 여기가 외관으로 봤을 때 이게 누가 모터라고 생각하겠어요? 경량화돼 휴대성이 좋은 이 모델은 출력이 더 좋거나 뭐 이런 거 측면보다는 그냥 타는 것보다는 조금 더 잘 나가게 하기 위한 게 가장 큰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좀 더 더 적합한 거는 이렇게 후륜 중앙 모터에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가장 큰 대표적인 차이가 뭐냐, 요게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클 것 같아요. 제가 이 모터를 최대한 제가 세게 페달을 굴려볼게요. 이거를 이야, 진짜 세게 굴려도 네, 한 다섯 바퀴에서 세 바퀴밖에 안 돼요. 제가 페달을 하나, 둘, 셋 이게 돌아가도 이렇게 금방 멈춰요. 안에 코일이 들어가 있고 하다 보니까 어쨌든 이 자체적으로 저항이 이제 좀 있는 거죠. 일반 주행에서 때 이런 게 좀 단점인 거죠. 중앙 모터는 장점이 기본적으로 모터가 중간에 있는 거고 나머지는 일반 자전거랑 다 똑같기 때문에 얘는 제가 페달을 아주 살짝만 밀게요. 여기서 요만큼만. 음. 요게 이제 많이들 좋아하는 라쳇 소리라고 해요. 라쳇 소리. 여기 안에 라쳇이 들어가 있는데 한 반 바퀴 정도밖에 안 굴렸는데 이제 구름성이 열 바퀴 이상 굴러가는 게 확인이 되시죠? 어, 이게 이제 효율성이 가장 큰 거예요. 어차피 이 모델은 밖에 효율성 있고 좀 경량화돼 있고 이런 이제 컴팩트한 게 가장 메인 포인트인데, 뭐 당연히 여기 안에 모터를 굴리기 위한 힘이 좀 더 필요한 거는 사실이긴 하겠죠. 그렇지만 뒷바퀴 휠 구름성에서 이 차이가 가장 크다. 배터리적인 것도 지금은 요거 이제 샘플이다 보니까 이전에 들어가 있던 배터리가 들어가 있지만 이게 지금 삼십육 볼트에 십오 암페어까지 들어가는 배터리가 지금 체결된다고 하고요. 그게 이제 가장 메인 배터리, 이게 메인 배터리고, 요거는 추가적으로 배터리를 추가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안쪽에 서스펜션 엔씨엑스를 넣어가지고 이거는 대신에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이 가능하다고 해요. 배터리를 추가하는 걸 할 거냐 아니면 서스펜션 봉을 넣어가지고 승차감을 올리고, 개인적으로는 배터리를 올리는 것보다는 기본 모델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십오 년형 기본 모델은 오히려 얘가 이제 기본 배터리고 얘가 이제 추가 배터리였던 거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두 가지 모델마다 이제 특징이 좀 있죠. 기본형이 괜찮은 거예요. 기본형도 많이 업그레이드 되고 효율성, 브레이크 와이어 이런 것들이 많이 internal로 들어가면서 간섭들이 많이 최소화됐기 때문에 이 모델만으로 충분한 거고, 아니다, 비용을 좀 더 투자하더라도 조금 더 효율성 있고 자전거 타는 느낌, 그리고 나는 구름성 이런 것들도 원한다 하게 되면 이십육 년형 미드모터 들어가 이 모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가지 모델 비교 한번 보여드렸어요.